제가 후수입니다. 워낙 마차링 할게요. 상대분 기마 선수 이런 분이에요. 마진추. 빠르게 면포. 병 열고 마진추. 자원악마 변형입니다. 자, 타이슨 장기 자랑입니다. 숄더를 포징 가보죠. 병을 걸었으니까 한번 띄워야죠. 자, 궁 내렸을 때. 자, 일감적으로 차가 이런 자리 와서 그 양도 가자. 그렇죠. 그 준비된 수가 있다면, 자, 이런 식으로 차를 건다. 응수했을 때 단단하게 사마병 통해서. 그래요. 자, 이런 식으로. 자, 살을 그 올리고요. 자, 기상차는 수 보고 있고요. 자, 상대분 그 좀 답답하니까, 형세가 좀 답답하니까 잡을 것 같았는데, 그 느낌적으로. 자, 기상 한번 찰 텐데요. 그 전에 이렇게 포를 한번 넘겨볼까 이 생각 이제 갖고 있는데, 자, 기상을 먼저 차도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. 자, 이거 뭡니까? 포를 쫓고요. 피했을 때 상이 작고 잡았을 때 차가 병을 찬다. 그런 부분. 자, 이거를 그 지금 차가 이 자리 가야 할까 좀 보고 있는데, 지금 우리 차가 그 이 자리 이제 가면요, 포를 쫓는 게 아니고요, 상이 병을 취합니다. 잡았을 때 차가 또 과감하게 취합니다. 좀 안 좋아요. 이 뭔가 이 스텝이 좀 꼬이는 이 느낌. 자, 일단 포를 한번 넘겨봅니다. 포를 쫓겠죠. 포를 이렇게 쫓아냈을 때, 아, 거기를 먼저요. 자, 이건 뭡니까? 자, 잡습니다. 자, 모아서 잡으면요, 면포가 차를 씌운다, 이런 부분. 그 바깥쪽으로 이렇게 잡으면요, 그 밀겠네요. 밀고 포를 넘었을 때 그 다시 한번 또 밀고 잡았을 때 차가 잡는다. 자, 좋습니다. 상대분 그 지금 타이밍 참 좋아요. 자, 잡았을 때 그 또 하나요. 포를 이렇게 걸면요, 넘습니다. 면포가 말을 잡습니다. 근데 이거는요, 그 저도 기마를 차고 마가 포를 이렇게 거는 꼴이고 그렇습니다. 그 미는 수가 좋은 한 수고요. 자, 그 지금 면포를 통해서 그 한 번 더 그 밀게 쓴다. 충분히 가능하죠. 자, 무조건 잡아야 하는데 차가 이렇게 잡는 자세가 그 상당히 그러네. 나쁘지 않고요. 이 상대분 잘 뒀네요. 그러네요. 자, 병 하나 살리기 어려운 부분. 차대를 해도 이 무조건 차합니다. 이 지금은요. 자, 이거는 그 깨끗이 인정하고, 지금 이렇게 마가 떴을 때 변화 좀 보고 있습니다. 마가 이 떴을 때 변화. 상으로 이렇게 잡으라는 얘기입니다. 차로 이제 하지 마세요. 상으로 이제 하세요. 그런 뜻. 그 마가 이 뜨고요. 상으로 잡으세요. 그렇습니다. 자, 일단 살을 한번 닫을 필요 있는데, 상대분 상이 다시 빠지고 차가 이렇게 말을 걸겠죠. 그렇죠. 대차가 안 되죠. 대차하는 순간에 장기 망하죠. 상을 차고 장군, 대차가 안 되는 부분. 지금은요, 침착하게 포를 넘습니다. 말을 잡겠죠. 말을 잡았을 때 상이 뜹니다. 상이 뜨고 상이 이렇게 차를 걸고 면포를 걸었습니다. 면포를 잡으면요, 마가 있으니까. 자, 이렇게 두는 게 최선 아닐까요? 상이 뜬다, 말을 건다, 차를 건다, 이 수를 봤습니다. 아까 마가 뜨고 상을 잡고 포가 또 잡고 그런 수를 이렇게 봤는데 이수가 좀 더 맞지 않을까.
10초 남았습니다.
차가 이제 걸렸으니까요. 응수했을 때 말을 잡고 차가 또 조를 이렇게 거는 꼴입니다. 제 입장에서 최선이 아닐까 싶습니다. 아, 그런가요? 자, 이 수가 또 있나요? 자, 이렇게 된 거 말을 안 잡기 어렵고요. 그렇습니까? 자, 상이 걸리고 병이 걸리고. 여기서는요. 자, 느낌적인 한수. 병 하나 이렇게 상납하고 싶다, 이런 그 느낌. 상대분은 아마 여기보다 여기 이렇게 병을 먼저 잡지 않을까요? 그렇습니다. 장군 치고 나서 변화. 살이 거의 올리겠죠. 자, 상을 먼저 한번 살려봐요. 자, 장군 치는 맛을 좀 아끼겠습니다. 상을 다시 걸었죠. 자, 지금 타이밍에 장군 치고
10초 남았습니다.
저희 주문이요. 살을 이렇게 한 수 받아주세요. 그런 뜻인데. 그렇습니다. 제가 볼 때는 자, 궁을 내린다가 좀 맞지 않았을까. 자, 이수 때문에 지금은요. 자, 장군의 상을 거의 취합니다. 그렇죠. 다음에 차장군 눈에 이제 보이지 않습니까? 차장군 통해서 이거 한 수에 승부 한번 내겠습니다. 자, 이수 때문에 이렇게 된 거 사로 이렇게 안 받기 어렵고요. 그래서 아까 장군 쳤을 때 궁을 내렸습니다. 그 수가 좀 맞지 않았을까. 자, 올리면은 상대분도 부담되는 게 차 하나 내주고, 자, 궁성 폭파하겠습니다. 그런 수 올렸을 때 여기를 먼저 잡는 게 아니고 여기를 먼저 잡고요. 야, 그러네요. 아, 상이 있네요, 상대분. 자, 이렇게 된 거 일단 잡아요. 아, 대처하는 게 좀 아까운데 상으로 이렇게 잡고 그렇습니다. 자, 어떻게 하겠어? 마 한번 두고요. 마포대 하는 거 좀 마음에 들지 않고요. 상대분 아마 조를 먼저 살리지 않을까? 또 하나 불편한 게, 자, 마장군 어떻습니까? 마장 쳤을 때 변화. 지금은요, 포를 잡지 말고, 자, 마장군 한 수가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. 자, 살을 이렇게 살리기 어려운 부분. 자, 천궁 버티기 합니까? 천궁 했을 때 살을 이렇게 잡았을 때 말을 거치한다.
차가 이렇게 잡을 수 없죠. 포가 그 말을 더 지키니까. 포가 잡았을 때, 아이, 어렵네요. 천궁하면 어떻게 되죠? 그러네. 야, 이 천궁 하시네. 큰일 났네, 이거. 잡았을 때 무조건 잡아요, 상대분. 말을 이렇게 잡으면요, 살이 이렇게 가만히 닫습니다. 지금은요, 뭐 지든 이기든 이거는 잡아요. 말을 잡겠죠. 그렇습니다. 자, 포가 이렇게 말을 잡으면 살을 닫고요. 자, 그만이에요. 차가 피하면 또 포가 들어가죠. 이거는 좀 아닌 것 같고요. 지금은 그 이수가 좀 맞지 않을까? 상이 뜨고 일단 살을 닫지 마세요. 그런 뜻. 이제는 포가 말을 찬다 이런 수 이제 가능하고요. 어떻게 둬? 상대분. 아, 상이 지금 여기 그 뜨는 수가 있을까요? 어? 뭐야요? 상한테 여기 맞는 게 너무 실수인다. 자, 뭐 하는데? 자, 이거는요, 말을 먼저 잡죠. 조금 더 욕심을 낼까요?
10초 남았습니다.
말을 이렇게 잡지 말고 조금 더 욕심을 내서 상을 먼저 잡고 포가 이제 걸렸으니까요. 아, 아니네. 이러면 마가 피하고 포가 포를 지키면 그만이죠. 아, 말을 먼저 잡을 걸. 아, 이런. 그런가? 아, 맞네요. 좀 더 효율적으로. 포장군은 어찌 됩니까? 포장 쳤을 때, 피했을 때, 다시 한번 장군 쳤을 때.
10초 남았습니다.
자, 포장군. 아, 차로 받는다. 글쎄요, 차로 받는 건 좀 위험한 진행 아닙니까? 지금은요. 자, 상이 여기 갔다가 귀자리 갔을 때, 자, 이러면요. 자, 귀자리 갔을 때 차가 피했을 때, 자, 조를 취한다 또는 상이 뜬다, 장군의 말을 취하자. 그렇습니까? 살을 이렇게 닫아요. 자, 원래 계획대로, 자, 이런 식으로 차가 피했을 때, 자, 포가 그 조를 잡으면요, 상대 차가 이런 식으로 끼우는 한 수 있고요. 말을 이렇게 잡아봐야 사가 이렇게 잡고요. 자, 이 수 좀 약해 보이는데, 자, 일단 그 시간이 없으니까요. 상대분 차로 다시 받지 않을까. 조리 움직이면요, 상이 이렇게 포를 취한다 이런 부분. 그렇죠. 그 상과 마의 교환이 일단 일감인데, 이렇게 둬야 할까요? 그렇죠. 작겠죠. 이런 다시 점오 승부. 자, 지금은 이렇게 병을 활용할 때라 이제 봅니다. 자, 궁을 틀고 이제 포를 이렇게 넘을까, 그렇게도 생각할 수 있는데,
10초 남았습니다.
자, 병은 저는 이 병을 당기고 당기고 이런 식으로. 그래요. 다시 한번 이렇게 당기고요. 상대분도 포를 이렇게 활용하겠습니다. 아, 이 뭐예요? 차가 이렇게 살을 잡으면 이 공짜 아닙니까? 아, 왜 그러지? 그렇다고 그렇습니다. 지금 살을 이렇게 살리기 좀 애매한데 상대분. 이 보죠. 그런 식으로 차가 이렇게 살을 지킵니다. 포가 이렇게 살을 취해도 이거는 좀 무리가 안 되는 것 같은데. 일단은 이 무엇보다 저는 장군이 눈에 이제 갑니다. 장군 쳤을 때 거의 궁을 트는 한 수죠. 틀었을 때 저희 선택이 좀 남았는데요. 포가 살을 취한다? 다시 한번 포장군에 수 한번 내자. 지금은요, 이 사보다 자, 포장군이 좀 더 매력이 있어 보이는데, 자, 장군에 자, 졸로 반다 이거 하나인데요.
10초 남았습니다.
그렇습니다. 또 조를 취하고 너머 장군에 거의 이렇게 외통각인데, 자, 어떻습니까? 조를 다시 당겨봐야 넘어 장군에 밑빠진 독에 물 붓기 아닙니까? 자, 포를 넘자니 여기 포가 들어가죠. 그렇습니다. 자, 잡았을 때 차한테 포가 또 걸리고, 아, 올린다. 아, 그러네요. 그래도 상대분 그나마 타개를 잘 하셨네요. 포 하나 내주고, 자, 조를 또 취하고, 자, 포를 다시 넘고 조를 이렇게 살립니까? 아, 그러네요. 어렵네요. 자, 형세가 좀 기울었죠. 수고 있습니다.